안녕 친구들, 2월 12일 수요일 아침이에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함께 힘차게 출발해 볼까요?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와 저주를 해결하셨어요. 함께 말씀을 읽어보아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죽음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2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모두 해결하심으로 우리는 죄로부터 해방되었어요. 이제 더 이상 죄가 우리를 마음대로 할 수 없게 되었어요. 2월 8일자 말씀에서 구약시대 사람들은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다고 한 것 기억나나요? 누구나 죄에 대한 값은 치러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빠지는 것을 안타까워하셔서 법을 주셨지요. 그 법은 이건 하면 안 돼, 저건 하면 안 돼 라고 사람들의 행동을 고치기 위한 것이었어요. 죄의 행동을 하지 못하게 하라는 것이었지요. 하지만 강아지가 야옹 하고 울 수 없듯이 죄는 죄를 짓지 않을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아예 그 죄의 본성 자체를 없애버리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어요. 이제는 죄와 죽음의 법이 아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다스리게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죄인의 생명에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완전히 바뀌게 돼요. 이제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생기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하다는 거예요. 이제 죄인의 기준은 그 사람이 죄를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가 아니에요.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면 더 이상 죄인이 아닌 것이지요. 예수님 안에서 새로 태어난 우리는 이제 의인이에요. 더 이상 죄인이 아니고 의인이에요. 함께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나는 이제 의인이 되었어요. 의인이 된 자에게는 바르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오늘도 바르게 선택하고 바르게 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안녕.